안녕하세요, 장나 대표입니다. 아, 갑자기 제가 생각나, 생각, 오씨, 갑자기, 오, 뭐야, 이거. 오, 너무, 갑자기 지금 생각나갖고 이거 하나 꿀팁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메론 있잖아요, 메론. 먹는 거, 과일 메론. 메론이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구별을 잘 안 되시는 분들도 많아요. 어떻게 구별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보면은 마트를 가면은 이렇게 팔 거예요. 이렇게 메론을, 그죠? 그러면은 꼬다리 보시면은 꼬다리가 이렇게, 이거 살짝 죽은 건데, 살짝 죽은 건데 꼬다리가 바짝 서 있어요. 이렇게 서 있는 메론, 메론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거를 사신 다음에 밖에다가 실온에다가 한 삼 일 정-, 삼 일 정도 꺼내 놓으시면은, 삼 일 정도 꺼내 놓으시면은 메론이 이렇게 말라 비틀어져요. 꼬다리가 요게 쫙 비틀어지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보면은 그때 반으로 가르신 다음에 어, 다른, 다른 메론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자, 보세요. 진짜 꿀팁입니다. 이거 보면은 보이, 보이죠 이거? 아, 아, 보이시죠? 여기 바짝 서있죠 이거? 요거, 요거 요거는 안 익은 거예요 지금. 보이죠? 근데 요게 변하면은 이제 왼쪽 거 보이시죠? 왼쪽, 왼쪽 요렇게 이제 바짝 말라요. 말라 비틀어져요 이렇게. 그러면은 요 상태가 되고, 요 상태에서 더 바짝 마르면은 그때 이제 드시면 됩니다. 바짝 마르면은 냉장고에 넣어놓으신 다음에 시원하게 드시면 돼요. 그럼 그러면은 맛있는 메론을 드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그렇게 해갖고 드시면 돼요. 위에다가 뭐 하몽 같은 거 얹어서 치즈가루 뿌려서 드시면, 뿌려서 드시면은 메론 프로슈토가 되는 거고, 그렇게 해서 이제 와인이나 뭐 소주나 맥주 안주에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이해하시, 이해하셨죠? 그렇게 해서 드시면 돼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뿅!